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영입니다. 강아지가 놀랄까봐 조금 조용히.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강아지 미용샵에 와 있는데요. 또 제가 귀여운 거에 죽고 못 사는 성격인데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도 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안녕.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선생님 먼저 모셔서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비마이독을 운영하고 있는 박경화입니다.
전체적으로 걸리는 미용 시간이나 과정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몸 전체 털을 미는 미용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음, 네. 아.
강아지는 몸 전체를 다 미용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음.
사람으로 치면 머리도 다듬고 손톱, 발톱, 그리고 눈, 속눈 이런 부분까지 강아지 전체 미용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좀 대략적으로 전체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집에서 어느 정도 위생이나 그리고 빗질이 잘 되시는 분들은 전체 미용 주기 한 두 달에 한 번씩 방문을 해주시고, 맡겨서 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부분, 뭐, 부분 미용을 하시고 전체 미용은 이제 또 이후에 털이 자라는 걸 보고 진행을 하시고 있어요.
아. 아. 음. 음. 아, 제 궁금증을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 친구 이제 미용하러 가볼까요? 아이고 귀여워.
네네. 또 많이 싫어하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대부분 얼굴을 좀 많이 싫어하거든요. 어, 억지로 이렇게 막 하지는 않고 그냥 최대한 살살 달래가면서. 그리고 또 실리사라든지 가위라든지 이런.
강아지를 셀프 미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네.
좀 주의사항이라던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좀 발바닥이나 요런 부분을 해주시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강아지들은 걸을 때 이제 발바닥 패드로 땅을 지탱해서 걷는데 보통 털이 이제 발바닥을, 예, 가리거든요.
음. 음.
그리고 생식기, 또 항문 쪽에 이제 위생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모종을 키우시는 분들은 빗질이 제일, 예, 중요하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빗질. 음.
가위컷 전문이라고 하셨더라고요. 애견 미용에서 가위컷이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왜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제 뭐 꼭 가위컷을 해야 한다 이건 아니지만 이제 강아지들은 몸이 털로 덮여 있기 때문에 몸을 보호하는 차원에 있어서 털이 너무 없기보다는 네, 어느 정도 이제 털이 좀 있어서 스타일도 내고 또 강아지도 너무 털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아, 네. 음. 다 미는 것보다. 음. 음. 네, 오늘 이렇게 우리 친구들 미용하는 거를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너무 귀여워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귀여운 친구들 보고 힐링하셨기를 바라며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남일보 세영이었습니다. 안녕, 인사할까 우리 복돌이? 한마디 해. 안녕?
너무 애견 미용에 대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조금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게 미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막 여기에 온다고 해서 막 무조건 스트레스 받아서 좋지 않아 이렇기보다는 건강 상태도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전혀 스트레스 안 받는 것 같은데 우리 복돌이?
<laughs>
강아지들 이렇게 지금 복돌이가 이 친구는 미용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스트레스도 없어 보이고 너무 행복해 보이고 편해 보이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